자, 다음 commit이 이제 shader abstraction입니다. 얘는 훨씬 쉬워요. 그래서 shader라는 클래스를 따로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지금은 이 application cpp 위쪽에 얘네들이 막 들어가 있죠. parse shader, 뭐 create shader, compile shader, 이제 얘네들을 따로 이쪽에 빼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shader 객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예, 생각보다 뭐가 많죠. 한번 볼게요. 뭐 얘네들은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 shader 프로그램 source structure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벡터 소스, 아니 vertex source, fragment source가 있어요. 자, 요거는 뭐겠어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요 shader에 이 코드 그리고 이 코드 자체를 가지고 있는 구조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있고, 실제 shader 클래스는 일단 shader 파일이 있는 경로 저장을 하고 있고요. 이 mRenderer id라는 거 아까랑 계속 똑같죠. shader 프로그램 id는 뭐였어요? 이 application cpp에서 얘죠, 얘. 즉 여기다가 저장을 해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만든 shader의 GPU상 ID를 이 shader라는 변수를 통해서 저장을 해뒀는데 요거가 이제 여기에 저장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uniform location cache라고 있는데 요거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요건 아시면 좋고 사실은 사용을 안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들어간 코드인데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 클래스 생성자, 소멸자 있고 똑같이 bind, unbind 있는데 저 bind, unbind가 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겠죠. 요거죠. use program. 요게 bind, 요게 bind고 요게 unbind일 거예요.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유니폼 설명한 거 기억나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잠깐 지금 사용 안 하고 있지만 얘 유니폼 어떻게 집어넣는지 한번 봤었어요. 그래서 다시 어플리케이션으로 돌아가 보면 원래 유니폼을 값을 집어넣는 코드가 요거였죠. 그래서 어떤 shader 프로그램 안에 u underbar color라는 uniform이 있는지 찾아서 그 위치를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그 위치에다가 해당하는 데이터를 집어넣는 OpenGL 함수들이 있어서 얘를 사용하면 된다고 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u 컬러가 shader 코드에서 보면 벡터 4기 때문에 4개의 float을 집어넣어 줘야 되죠. 그러니까 gl uniform 4f 4개의 float 데이터를 집어넣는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되고, 그 location에 이렇게 4개의 float 데이터를 집어넣어라 라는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뭐 간편하게 그냥 wrapping 해주는 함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shader에 set uniform 4F, 1F 이런 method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shader 클래스 자체가, 객체 자체가 어떤 shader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쵸. 요 아이디에 해당하는 shader 프로그램에 어떤 유니폼에다가 이런 데이터들을 집어넣어라, 이런 식으로 묶어주는 겁니다. 말 그대로 클래스가 하는 역할이죠. 어떤 shader와 관련된 데이터와 행동을 같이 가지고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private method들로 이제 shader 프로그램 소스, 그러니까 parsing하고 컴파일하고 shader 생성하는 거. 우리가 지금 저 application.cpp 제일 위쪽 상단에 있는 애들을 여기로 옮겨올 겁니다. 얘네들은 굳이 외부로 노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private으로 놨고, 그 다음에 get uniform location method도 여기다 따로 하나 만들어 놨어요. 한번 가서 볼게요. cpp 파일을 구현된 걸 보시면은 아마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shader.cpp 파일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parse shader, compile shader, create shader는 이거랑 똑같습니다. 수정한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여기에 둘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쓰잘데기 없는 부분을 날려버릴 수 있게 된 거예요. Shader 프로그램 소스 여기도 있었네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메인 함수만 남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위로 돌아가서 한번 찬찬히 보면은 뭐 생성자 부분, 뭐 shader 파일 경로 저장해두고 render ID 초기화를 해뒀다가 이제 parsing하고 create shader를 한 다음에 이 render ID 부분에다가 프로그램의 아이디를 저장을 해두는 거죠. 이게 생성자에서 하는 일이고요. 소멸자에서는 저 프로그램 delete 하는 부분이고 끝이네요. 저거를 왜 아직 구현을 안 해뒀나? 지금 이 bind 부분, unbind 부분 잠시만요. 제가 commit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한 저 tool에서 잘린 것 같기도 하고. 잠시만요. Commit이 shader abstraction이죠. Shader abstraction.
네, 그렇죠. 여기 여러분들 저기 구현 안 한 나머지 부분들 여기다 밑에 집어 넣을게요. 그래서 bind unbind 있고요. set uniform 4F, 1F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각각 GL uniform 4F, GL uniform 1F를 그냥 내부적으로 호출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유니폼 위치에다가 이런 데이터들을 집어넣어 넣으라 하는 간단한 거고요. 이 GL get uniform location 부분이 이제 조금 들어가 있는데 지금 뭐냐면 여기 uniform location cache라고 되어 있는 게, 그러니까 사실은 이 데이터 구조는 unordered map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 string마다 integer가 하나씩 붙어 있는 요런 데이터 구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u underbar color라는 유니폼에 해당하는 아이디가 붙어 있잖아요. GL get uniform location을 해오면 함수를 호출을 하면 요 유니폼에 해당하는 요 아이디를 반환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반복적으로 할 필요 없이 얘가 이미 한번 get uniform location을 통해서 이 1이라는 값을 얻어온 상태라면 그거를 GPU에다가 계속 요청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CPU side에 요렇게 묶여진 데이터 구조를 유지를 해서 다음번에 u underbar color를 또 uniform location을 원한다면 그냥 여기 CPU 상에 저장된 요 데이터를 반환을 해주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코드를 보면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저 캐시에 데이터가 안 들어있, 아니죠. 이미 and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미 들어있다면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캐시에 있는 데이터를 리턴을 해주고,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경우에 실제로 GPU에 데이터 요청을 하는 거죠. 해당 유니폼의 아이디를 알려달라. 그러면은 그거를 받아온 다음에 캐시에 저장을 해두고 location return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shader 클래스 끝이고요. 이제 어플리케이션 부분으로 가서 이미 우리가 위에 컴파일 뭐 링크 하는 코드는 지웠고 이제는 그냥 shader 클래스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실제로 shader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shader에 Shader 객체를 여기 생성자에서 호출을 할 건데 인자를 이 shader source를 그냥 받도록 되어 있고요. 그러면 얘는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 생성자에서 create shader까지 다 하니까 필요가 없고요. use program 대신에 우리는 shader에 bind method를 만들어 놨으니까 얘를 사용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uniform location 얘 이제 주석 처리해 놨죠. 일단은 지워 둘게요. 얘네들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 이제 필요 없죠. 우리가 여기서 직접 OpenGL 함수를 호출하기보다는 vertex array가 가지고 있는 뭐 unbind, 뭐 굳이 여기서 unbind를 꼭 해줄 필요는 없지만 VB의 unbind, 그래도 코드가 훨씬 간편하니까요. IB의 unbind 그리고 shader의 unbind를 해주는 식으로 코드를 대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각각의 함수 안에 들어가 보면 단순히 이 OpenGL 함수들을 호출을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 delete 프로그램도 필요가 없죠. 왜? 지금 요 scope가 끝나면 소멸자에서 알아서 호출이 될 거예요. shader의 소멸자에서 delete program 호출을 하게 되고 얘가 뭘로 대체될까요? shader의 bind로 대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있네요. Bind가 두 개가 들어가 있었구나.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드가 훨씬 간결해졌죠. 네. 그래서 아까 이 데이터 정의 부분 뒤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던 코드들을 이렇게 짧게 단축을 한 거예요. Vertex array 만들고 vertex buffer 만들어서 레이아웃 정의해 준 다음에 vertex array에다가 집어 넣어 주고요. 인덱스 버퍼 만들고 그 다음에 shader 만들고 이런 식으로 바꿔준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휴, 벌써 10분이나 지났네요. 자, 요 다음 거까지 같이 볼게요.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제 renderer도 abstraction을 해줄 겁니다. Renderer abstraction 부분은 뭐를 바꿔주려고 하는 거냐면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더 정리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일단 renderer 클래스 정의를 위해서 header 파일부터 아이고, 이미 있죠. 지금은 아, 그쵸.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수정을 해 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 그쵸. 별게 없어요. 붙여 놓읍시다. 네. 그래서 이 안에 renderer 클래스를 정의를 합니다. Renderer 클래스는 draw하고 clear 함수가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예측이 되시죠? application.cpp에서 얘를 renderer의 clear, 얘를 renderer의 draw로 바꿔주려는 거예요. 자, 그래서 draw하고 clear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nderer.cpp 파일에다가는 이제 저 method 두 개를 구현을 해줬습니다. 여기죠. 지금은 뭐 저 에러 처리하는 부분만 있는데 renderer 클래스 안에 이 draw method하고 clear method를 정의를 해주는 거예요. 저기서는 그쵸, header에다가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vertex array하고 index buffer하고 shader 정의를 추가를 해줄게요. 다시 renderer cpp 파일로 가게 되면은 뭐 하냐, 사실 clear 부분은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gl clear에서 clear buffer bit을 해주고 있어요. 자, 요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이제 나중에 강의를 좀 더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아시게 될 텐데, 일단은 그냥 순수하게 코드적인 관점에서 얘를 해주는 거죠. 얘를 이제 여기서 대신해 주는 겁니다. 이거 빠졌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draw method에서는 vertex array, index buffer, shader를 받아서 draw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Draw call을 하죠. 자, 그리기 전에 일단 확실하게 binding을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draw element에다가 삼각형 그릴 거다. 뭐 이거는 일단 고정을 시켜 놨어요. 그 다음에 얼마나 그릴 거냐. 자, 이 index buffer가 가지고 있는 개수만큼 삼각형을 그릴 거고, 그 다음에 index buffer 타입은 unsigned integer고, 마지막 인자가 offset이었죠. Offset은 null pointer다, 뭐 0이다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주면 되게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가 이 application cpp로 가서 뭘 해줘야 되냐면 renderer header 파일을 추가를 시켜주고요. Renderer 정의를 그쵸, 뭐 요 안에다 해줬는데 위쪽에다가 아래쪽에다가 해줬네요.
Renderer 객체를 만들어주고, 얘는 뭐 딱히 생성자에 집어넣을 부분 없죠. 지금 method 두 개만 가지고 있으니까 얘 대신에 renderer가 가지고 있는 clear method, 그 다음에 얘 대신에 renderer가 가지고 있는 draw method에 우리가 가지고 정의해 놓은 VA, IB, 그 다음에 shader를 넘겨주면 됩니다. 이 안에서 그리기 전에 binding을 하기 때문에 이제 얘는 더 이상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사이에 commit한 코드에서는 이제 유니폼 데이터를 집어넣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굳이 여기서 보지 않고 조금 더 진행을 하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나요? 네, 일단 다 된 것 같아요. 한번 실행을 해보면 다 되지 않았네요. 봅시다. Start. 아, 그쵸. 여기서 이것 때문에 수정을 해놨구나. 지금 이 header 파일 순환 <laughs> include 하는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 수정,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정을 했는데 이 vertex array header 파일에서 vertex buffer layout을 header를 추가를 안 하고 그냥 여기다가 클래스 타입만 따로 정의를 해줬습니다. 정의를 해주고 또 어디 수정했나요? vertex array .cpp에 가서 여기에서 추가를 하도록 했고요. Vertex buffer layout header에 glue가 필요가 없어서 뺐는데 꼭 빼줘야 되나? 어플리케이션 요거 잠깐만 제가 정리를 좀 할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그러면은 저 header 파일에 vertex array header 파일에 vertex buffer layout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vertex buffer layout을 어플리케이션에서도 include를 시켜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문제가 shader index buffer 이렇게 여기 부분에서 glue vertex array, 아, shader 얘도 똑같이 순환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여기다 shader 클래스 정의만 해주고 renderer 안에서 Shader를 이렇게 include 하게 바꿨습니다. 이것저것 뭔가 많이 했죠. 마지막에 뭐 header 파일 빼고 클래스 정의 추가하고 하는 부분은 한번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왜 저렇게 바꿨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크게는 여기서 의미적으로는 지금 별건 없습니다. 자, renderer 클래스 추가를 시켜줬고 draw하고 clear 두 개의 method를 가지고 있도록 구현을 해줘서 <coughs> 이 렌더링 루프 안에서 요거만 깔끔하게 호출하도록 이렇게 수정을 해줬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부분에서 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길 바랍니다.